좋네, 좋구만. 자, 안녕하세요. 뜨겁고 따뜻하면서 열정적인 남자 집드리티비 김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야당동의 단지형 고급 빌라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제가 오늘 촬영하는 공간은 사십팔 평형 포룸 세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곳은 쓰리룸부터 식스룸까지 있다는 점 참고해 두시고요. 우리 가족 구성원이 적다 그럼 쓰리룸, 너무 많다 그럼 식스룸 원하시는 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전실부터 한번 소개하러 갈게요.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Let's go! 전실 공간입니다. 자, 전실 공간, 집이 사십팔 평인 만큼 전실 공간도 굉장히 좋은데요. 우드톤과 화이트톤, 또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와, 그 자재가 비싼 광폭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키 큰 장 네 칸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여기서 앉아서 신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마련되어 있다는 점, 이런 점들은 저희 같이 좀 등치 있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매력적인 공간이에요. 그리고 하프장 두 칸 잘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방부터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자, 첫 번째 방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설명드리지만 모든 방에 일괄적으로 옵션인 게 개별 온도 조절기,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장이라고 해야 돼? 옷 수납 공간까지 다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자녀분이 쓰셔도 성인분이 쓰셔도 정말 공평하게 더우신 분들은 에어컨 틀고 옷은 걸어놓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사이즈 정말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여기 뭐 있는지 아셨나요?
전 진짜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근데 뭔가가 홈이 파여 있는 거야. 여기는 시크릿 공간이에요. 와, 여기 한번 비춰주세요.
아, 깨알 같은 수납.
하, 여기에 딱 골프백 올리라고 딱 나와 있죠. 골프백 혹은 볼링백. 제가 좋아하는 취미들 다 이쪽에 다 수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크릿 공간으로 수납 공간이 여섯 칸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 갈게요. 자, 두 번째 공간, 두 번째 방도 마찬가지고 사이즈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침대 놔두고 이렇게 놔둬도 진짜로 정말 여유롭지 않나요?
네, 여유롭습니다.
예, 사이즈가 사십팔 평, 팔 평인 만큼 방 사이즈 포룸인데도 엄청 크게 나와 있어요. 이쪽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에도 수납 공간, 옷 수납 공간이 있다는 점. 근데 진짜로 와, 이거는 그냥 방 하나만 있으면은 그냥 뭐 없을 게 없는데요. 침대 놓고 옷 수납하고 책상 있고 책 수납하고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여기 티비 보고. <laughs> 자, 우드톤 정말 괜찮습니다. 그 중간중간에 이 광폭 타일이 자재가 정말 비싼 거예요. 고급 자재인데 이 타일도 고급스러운데 등조차도 고급스럽다. 그리고 세 번째 방.
진짜 모든 방에 진짜 사이즈가 정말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모든 방에 정말로 이렇게 붙박이장 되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맞습니다.
저도 진짜 처음 본 것 같아요. 모든 방에 붙박이장? 어, 붙박이장은 한 곳, 한 방에는 있을 수 있는데 전체 방이 지금 첫 번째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에 다 붙박이장 있다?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기본적으로 있다는 거는, 그러면 시스템 에어컨 몇 대? 다섯 대. 자, 그리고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첫 번째로 일단 비데 기본 옵션, 그리고 젠다이 선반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슬라이딩장 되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거는 여기 청소 워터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이랑 벽이랑 타일을 똑같이 일관성 있게 해놨어요. 그래서 더 고급지고 멋스럽고 진짜 공간 또 활용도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줄눈 시공도 되어 있는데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습니다. 백 킬로그램인 김 팀장이 들어가도 여유롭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샤워 수전까지 잘 빠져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보시죠.
아, 여기 거실 너무 이뻐요.
거실 자체도 너무 이쁜데 저는 일단 색감 자체가 우드와 화이트와 진짜 거의 광폭 타일이 기가 막혀요. 근데 지금 벽면 타일이랑 바닥 타일이랑 동일한 색상이에요. 타일 크기는 같진 않지만 동일한 색상인데다가 줄눈 시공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거실 정말 여유롭게 넉넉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쪽에 등이 달려 있어서 스크린 설치하기는 힘들 것 같긴 하지만 대형 티비 백 인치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 인에서 오 인 정도의 지금 소파가 있지만 추가적으로 이렇게 놔두시거나 이렇게 놔두시면은 팔 인에서 십 인까지 이렇게 둘러싸서 가족끼리 아니면 뭐 지인들 오시면 여기서 다과 드시면서 아, 배고파! 어떻게? 밖에 나가서 고기 구워 드시면 돼요. 테라스는 지금 공개할게요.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어우, 산들바람.
야, 진짜 기가 막힌다. 어떠신가요?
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자, 이런 테라스는 진짜로, 야, 저 여기서 정말로 바베큐 파티를 쭉 일렬로 상을 깔아놓은 상태에서 거의 뭐 손님들 보시면 이삼십 명 정도는 충분히 바베큐 파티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물놀이, 아, 요즘에 많이 못 놀러 가잖아요. 그러면 그냥 여기에 풀장 만들어서 자녀분들, 어린 자녀분들 물놀이 하게 해주고 옆에 텐트 쳐놔서 어디 놀러 간 것처럼 이렇게 꾸미면은 정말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단지가 너무 뭐, 이쁜 것 같아요.
열 개 단지라 여기는 그냥 말할 게 없습니다. 진짜로 기가 막혀요. 자, 안으로 들어오시면, 자, 이제 자, 따라오세요. 자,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은 <laughs> 어떠세요?
어, 너무 이뻐요.
정말 제가 좋아하는 그런 진짜 주방 구조인데 여기에 진짜 옵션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옵션 일단 비스포크 냉장고 기본 옵션 들어가고요. 식기세척기 옵션 들어가고요. 세탁기랑 건조기 워시타워 옵션 들어가고요. 그리고 보조 주방까지. 자, 그리고 십일제형 대면형 주방인데 식탁이 지금 다이닝 공간 나와 있긴 하지만 굳이 필요 없다. 그럼 여기서, 여기서 음식하고요. 여기서 가-, 사 인 가족이 충분히 식사할 수 있습니다. 국이나 찌개 충분히 데워 드실 수 있을 정도의 일 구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깨알 같은 수납이 기가 막혀요. 자, 이런 데 보면은 여기 어떤 거 놔야 될까요?
여기다가 라면 숨겨놔요.
라면?
<laughs>
라면 참치. <laughs> 저 참치 스팸 좋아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도 와, 기가 막히잖아요. 상부장 하부장 나눠 있고 이쪽에도 또 진열할 수 있는 그런 공간까지 있어요. 지금 이렇게 지금 수리, 수리 되어 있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는 상패 혹은 가족사진 혹은 뭐 냄새가 조금 날지 안 날지 모르겠지만 디퓨저 올리면 <laughs> 좋을 것 같아요. 아, 여기부터 할게요. 여기부터. 자, 보조 주방. 자, 보조 주방에도 수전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이 구 설치되어 있어서 여기 환기창, 와, 기가 막혀요. 자, 환기창, <laughs> 보조 주방인데 환기창이 더 크네. 이것도 기가 막히고요. 여기서 상추 같은 거 씻고 여기서 어, 뭐, 뭐 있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일 호. 별거 없어요. <laughs> 상부장, 하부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 제가 워시타워 말씀드렸듯이 워시타워는 여기에 설치하셔서 그냥 주방 옆에 만약에 여기 설치하기 싫다, 그 저쪽에 하셔도 돼요. 저쪽 보조 주방이니까 여기 좀 더 적합하겠죠. 자, 여기서 하신 다음에 옷 그냥 그대로 들고서 탁탁탁 털어서 어떻게? 자, 일로 나와서 다 나와, 각자 옷 개 <laughs> 하시면 돼요. 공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집 소개 해주세요. 집 소개.
자, 그 안방인데 저 이 공간이 저 깜짝 놀랐어요. 방에 또 공간이 또 있어. 아치형으로 만든 크, 기가 막힌 아치. 기가 막힌 아치. 자, 이쪽에 보시면 딱 컴퓨터 할 수 있는 공간. 와, 작업할 수 있는 공간, 나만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 영화도 보고 게임도 즐기고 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앉아서 테이블 딱 놓고 여기에 의자 하나 놔둬서 티 테이블 가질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여기 지금 완전 킹 사이즈 침대 놔둬도 공간이 엄청 여유롭죠. 창까지 잘 나와 있고요. 여기 하, 기가 막혀요. 여기 제일 장점, 야, 사 미터 정도에 되는 <laughs> 드레스룸이에요. 어떠십니까?
너무 좋습니다.
자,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는 하부에는 이렇게 자, 캐리어나 뭐 골프백, 아니면 볼일백 이런 거 올리시면 되고, 이쪽에는 이제 벨트, 넥타이, 귀금속 올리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착착착 뭐 한 열 개 이상 있다 그러면 진짜 너무 부러운데, 그래도 잘 보관할 수 있게끔 준비 잘 되어 있고요. 상하가 다 나눠 있기 때문에 티라든지 셔츠라든지 정장이라든지 코트라든지 어느 것도 다 수납 용이합니다. 그리고 파우더룸까지 잘 준비되어 있네요. 기가 막히네요. 그리고 저는 한번 사라져 볼까요? 자, 저 찍어주세요. 파로마! <laughs>
아, 진짜 옛날 사람이다.
어, 왜요? 왜 그래? 파로마 그럴 수 있죠. 자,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 샤워 칸막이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타일로 되어 있어서 정말로 일관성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디자인 거울. 아, 저는 이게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샤워 수전까지 잘 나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뭐 청소기도 있고 뭐 없는 게 없네. 여기 없는 게 도대체 뭐예요?
없는 거요?
네.
제 마음?
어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짜 감사드리고요. 김 팀장은 항상 진짜 발로 정말 너무 잘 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이 지금 조금 더뎌지고 있어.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소개를 안 시켜주시는 것 같아. 널리 널리 소개 좀 많이 부탁 좀 드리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오른쪽에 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밑에 클릭해서 상세 내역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항상 저희의 사랑이니까 꼭 부탁드리면서 김 팀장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